바다는 표면에서 파도가 칩니다. 거센 바람이 불면 파도는 높아집니다. 겉은 흔들리지만 속은 고요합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겉은 번뇌와 감정으로 흔들립니다. 하지만 깊은 곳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본성은 고요하다. 번뇌는 잠시 이는 파도와 같다. 파도가 거칠어도 바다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다는 본래 깊고 넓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도 본래 지혜와 자비로 가득합니다. 번뇌는 잠시 흔드는 물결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일어났다가 사라진다. 고요한 마음은 변치 않는다. 삶에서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쁨도 오고 슬픔도 옵니다. 분노도 일어나고 두려움도 일어납니다. 그 모든 것은 파도와 같습니다. 파도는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마음의 감정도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본래 마음은 고요합니다. 본래 마음은 바다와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잘 지키는 이는 고요하다. 고요 속에서 지혜가 드러난다. 파도를 막으려 하면 괴로움이 생깁니다. 그저 파도를 바라보고 지나가게 두어야 합니다. 알아차림은 파도를 고요로 되돌리는 길입니다. 바다를 깊이 들여다보면 파도가 없습니다. 고요만이 있습니다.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면 번뇌가 사라집니다. 본래의 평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관찰하라. 그 안에 모든 진리가 있다. 겉은 늘 흔들립니다. 세상은 변하고 관계도 흔들립니다. 그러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고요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비슷하게 파도는 위에서만 칩니다. 바다의 깊은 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의 중심도 그렇습니다.
겉은 흔들려도 깊은 속은 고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흔들리지 않는다. 깊은 마음은 파도에 휩쓸리지 않는다. 분노의 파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슬픔의 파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욕망의 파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지나갑니다. 본래 마음의 깊은 속은 고요합니다. 그곳을 바라보고 머무는 연습이 수행입니다. 그곳을 발견하는 순간 평화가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닦는 이는 청정을 얻는다. 청정은 지혜의 뿌리다. 바다의 고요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마음의 고요도 그렇습니다. 그 고요는 우리 안에 본래부터 있습니다. 외부의 바람은 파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깊은 고요를 깨뜨릴 수는 없습니다. 외부의 사건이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래의 지혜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청정한 마음은 본래 변하지 않는다. 구름이 가려도 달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바다의 고요를 믿어야 합니다. 마음의 고요를 믿어야 합니다. 흔들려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래의 고요가 우리를 지탱합니다. 바다는 스스로 파도를 잠재우지 않습니다. 다만 흘러가게 둡니다. 마음도 억누르지 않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번뇌는 스스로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알아차림은 모든 괴로움을 녹인다. 깨어있는 이는 고요하다. 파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늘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삶도 그렇습니다. 늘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그 안에서 본래의 고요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 고요가 곧 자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지 않는 이는 자유롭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두려움이 없다. 바다는 겉으로는 요란하지만 깊이 들어가면 침묵뿐입니다. 우리 마음도 겉으로는 번잡하지만 깊이 들어가면 평화뿐입니다. 그 고요를 경험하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파도가 쳐도 두렵지 않습니다. 변화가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 있는 이는 세상 속에서도 고요하다. 자비로운 이는 흔들리지 않는다. 바다는 표면은 파도치지만 깊은 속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우리 마음도 번뇌는 일어나지만 본래는 청정하고 고요합니다. 그 고요를 찾는 연습이 수행입니다. 그 고요에 머무는 순간 해탈이 드러납니다. 고요한 바다처럼 고요한 마음이 곧 깨달음입니다. 우리 마음은 늘 흔들립니다. 작은 일에도 불안해집니다. 타인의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습니다. 겉은 늘 요동치는 파도와 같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깊이 내려가면 다릅니다. 그곳에는 언제나 고요가 있습니다. 겉은 요란하지만 속은 평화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본성은 청정하다. 번뇌는 잠시 이는 파도와 같다. 겉의 파도에만 매달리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깊은 속을 알게 되면 평화가 드러납니다. 고요는 언제나 우리 안에 있습니다. 마음을 깊이 바라보는 것이 수행입니다. 겉에서만 머물면 불안이 커집니다. 깊이 내려가야 평화를 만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닦는 이는 청정을 얻는다. 청정한 마음은 지혜의 근원이다. 걱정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은 늘 고요합니다.
겉의 불안은 잠시입니다. 본래의 평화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흔들림을 따라가지 않으면 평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일어나고 사라진다. 본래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 마음을 깊이 내려가는 길은 알아차림입니다. 호흡을 바라보고, 생각을 바라보고, 감정을 바라볼 때 조금씩 깊어집니다. 깊어질수록 고요가 드러납니다. 고요가 드러날수록 평화가 커집니다. 그 평화는 흔들리지 않는 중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고요하다. 고요 속에서 지혜가 드러난다. 우리 마음은 하늘과 같습니다. 구름이 아무리 많아도 하늘은 본래 푸릅니다. 마음도 본래 평화롭습니다. 번뇌는 구름과 같습니다. 잠시 머물다가 사라집니다. 본래 마음은 청정합니다. 그 깊은 곳에는 언제나 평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깨끗한 마음은 달과 같다. 구름이 걷히면 빛을 드러낸다. 삶에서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습니다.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파도와 같습니다. 파도에 매달리면 괴로움이 됩니다. 파도를 흘려보내면 고요가 드러납니다. 마음의 깊은 속은 평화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지 않는 이는 자유롭다. 흔들리지 않는 이는 두려움이 없다. 마음을 깊이 내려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겉에서만 흔들리다 보면 평화를 잃습니다. 깊은 속으로 향할 때 평화를 되찾습니다. 그 길은 멀지 않습니다. 호흡 하나에 머물러도 됩니다. 작은 침묵 속에서 머물러도 됩니다. 그 순간 마음은 깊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멈추어 고요히 바라보라. 그 안에 진리가 드러난다. 깊은 마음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그곳은 세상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곳은 분노에도 더럽혀지지 않습니다. 그곳은 두려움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세상 속에서도 고요하다. 자비로운 이는 번뇌 속에서도 청정하다. 우리는 늘 겉의 파도에 흔들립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도 깊이 내려가면 평화롭습니다. 그 평화는 본래 우리 안에 있습니다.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입니다. 번뇌가 사라질 때 본래의 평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면 본래의 빛을 본다. 청정한 마음은 해탈의 문이다. 겉의 요동에만 머무르지 마십시오. 마음의 깊은 곳을 바라보십시오. 그곳은 언제나 평화롭습니다. 그곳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입니다. 지혜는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겉은 파도가 일어도 속은 고요합니다. 겉은 요란해도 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깊은 바다와 같다. 깊이 들어갈수록 고요가 드러난다. 바다는 얕은 곳일수록 거칠고 요란합니다. 마음도 얕으면 쉽게 흔들립니다. 조금만 자극이 와도 불안합니다. 조금만 상처가 생겨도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깊어지면 다릅니다. 겉은 흔들려도 중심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깊은 곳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지혜가 깊어질수록 마음은 바다와 같습니다. 누가 욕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깊은 마음은 파도에 휩쓸리지 않는다. 바다는 많은 생명을 품습니다. 지혜도 많은 이들을 살립니다. 바다는 끝없이 넓고 깊습니다. 지혜도 끝없이 넓고 깊습니다. 얕은 물은 금방 마릅니다. 얕은 지혜는 금방 사라집니다. 깊은 바다는 가뭄에도 마르지 않습니다. 깊은 지혜는 고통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모든 어둠을 밝히는 빛이다. 어리석음을 녹이는 불이다. 바다는 수많은 강물을 받아들입니다. 지혜도 수많은 경험을 품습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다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바다는 더러움에 물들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도 지혜로 깊어질 때 모든 것을 받아들여도 물들지 않습니다. 그저 흘러가게 두고 본래의 고요를 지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그러나 집착하지 않는다. 바다는 모든 것을 포용합니다. 큰 배도 작은 배도 다 품습니다. 지혜도 그렇습니다. 모든 이들을 차별 없이 감쌉니다. 바다가 깊듯 지혜도 깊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은 강하고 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한 이는 지혜를 드러낸다. 자만하는 이는 지혜를 잃는다. 바다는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비로 오고 강으로 흐릅니다. 다시 바다로 돌아갑니다. 지혜도 그렇습니다. 배움으로 시작해 경험으로 흐르고 다시 깨달음으로 돌아옵니다. 바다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지혜도 언제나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잠시 가려질 뿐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본래 마음 속에 있다. 깨달음은 찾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이다. 바다는 하늘을 비춥니다. 지혜는 세상을 비춥니다. 맑을수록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바다 깊은 속에는 고요가 있습니다. 지혜 깊은 속에도 평화가 있습니다. 고요와 평화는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해탈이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 있는 이는 평화를 얻는다. 지혜는 해탈로 이끄는 길이다. 삶은 늘 파도와 같습니다. 성공과 실패가 오갑니다. 기쁨과 슬픔이 오갑니다. 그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힘이 지혜입니다. 바다는 태풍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지혜는 괴로움에도 꺼지지 않습니다. 깊은 바다처럼 깊은 지혜는 변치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어리석음을 녹이는 불이다. 지혜는 괴로움을 끊는 칼이다. 바다는 끝을 알 수 없습니다. 지혜도 끝을 알 수 없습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을 때 지혜는 더 깊어집니다. 바다는 모든 생명을 살립니다. 지혜도 모든 생명을 이롭게 합니다. 바다는 끝없이 넓고 깊습니다. 지혜도 끝없이 넓고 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자비와 함께한다. 지혜와 자비는 둘이 아니다. 깊은 바다를 믿듯 깊은 지혜를 믿어야 합니다. 흔들림 속에서도 고요를 지켜야 합니다. 그 고요 속에서 진리가 드러납니다. 지혜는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겉은 요란해도 속은 고요합니다. 겉은 흔들려도 중심은 변치 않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평화를 얻습니다.
우리는 늘 겉모습에 머뭅니다. 타인의 시선에 흔들립니다. 겉의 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는 내면에 있습니다. 내면의 깊이를 찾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겉의 요란함을 잠시 내려놓고 안으로 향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밖에서 찾지 말라. 마음 안에서 길을 구하라. 겉을 좇는 삶은 끝없는 갈증을 부릅니다. 명예를 따라가면 불안해집니다. 돈을 따라가면 더 큰 욕심이 생깁니다. 타인의 인정을 바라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내면의 깊이를 찾을 때 갈증은 사라집니다. 그곳에는 본래의 고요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본래의 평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본래 청정하다. 번뇌는 잠시 이는 파도일 뿐이다. 내면을 향하는 수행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호흡을 바라보는 순간, 한 걸음을 살피는 순간, 마음은 깊어집니다. 겉의 소음은 잠시 멈춥니다. 안의 고요가 드러납니다. 그 고요 속에서 평화가 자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행복하다. 고요 속에서 지혜가 드러난다. 내면의 깊이는 얕은 물과 다릅니다. 얕은 물은 금방 흐려집니다. 돌멩이 하나에도 크게 흔들립니다. 그러나 깊은 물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도 깊어져야 합니다. 작은 말에도 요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사건에도 무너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 힘은 내면의 깊이에서 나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지혜로운 이는 파도에 휩쓸리지 않는다. 내면의 깊이를 찾는 수행은 집착을 놓는 일입니다.
욕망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깊어집니다. 분노를 내려놓을 때 고요가 찾아옵니다. 두려움을 내려놓을 때 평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놓아버림은 자유의 문이다. 내면의 깊이는 자비와도 연결됩니다. 자비는 마음을 넓게 합니다. 남을 포용할수록 내면은 더 깊어집니다. 작은 자비가 큰 평화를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모든 괴로움을 녹인다. 자비는 모든 존재를 살린다. 내면의 깊이를 찾는 수행은 인내를 요구합니다. 조급하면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작은 정진이 모여 큰 깨달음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끊임없이 닦는 이는 도에 이른다. 쉬지 않는 이는 반드시 얻는다. 겉은 언제나 요란합니다. 세상은 늘 변합니다. 그러나 내면의 깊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머무르면 자유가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나 본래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 내면의 깊이를 찾는 수행은 스스로를 마주하는 길입니다. 나를 속이지 않고 나를 직면하는 길입니다. 거울에 비친 얼굴을 보듯 마음에 비친 번뇌를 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바라볼 때 깊은 고요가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아는 이는 지혜롭다. 자신을 속이지 않는 이는 자유롭다. 내면의 깊이는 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밖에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배움과 수행을 통해 드러날 뿐입니다. 바다는 겉은 파도쳐도 속은 고요합니다. 마음도 겉은 흔들려도 속은 평화롭습니다. 그 깊이를 찾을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지혜는 바다와 같다. 겉은 요란해도 속은 고요하다. 내면의 깊이를 찾는 수행은 삶을 새롭게 만듭니다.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의 중심에 머물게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평화를 얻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지혜를 얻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해탈을 얻습니다.